우리 칠월 이일 날 로마서 사 장입니다. 지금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믿음과 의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 이 문제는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담을 얻는다. 사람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예를 든 겁니다. 예. 아브라함의 발견, 아브라함이 얻었다는 것이 뭐냐? 새로운 관점을 뭐 어떻게 보겠느냐? 자, 이 절 아브라함의 행위로 의롭담 얻는 것이 아니다. 주인공은 아브라함이 아니라 하나님이다. 삼 절 성경의 근거를 듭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하나님의 의를 바라봐야 돼. 하나님이 의를 주시는 겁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얻었다. 실예를 아브라함에게 였지요. 아브라함의 십오 장 육 절이 그겁니다. 아브라함은 큰 상급을 주신다고 말해요. 나는 너의 방패다. 상급이다. 뭘 주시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아들 상속자를 주어야 대를 이어갑니다. 그때 하나님이 밖에 데리고 와서 밤하늘의 별을 보여줍니다. 사막의 시골 지역에 별이 얼마나 많습니까? 네 자손이 저와 같이 많을 것이다. 아브라함이 믿었어요. 그때 자기 몸은 전혀 그런 형편이 아니고 자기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고 약속이니까 하나님을 믿은 것을 의롭다고 여겨주셨다. 성경의 증거이죠. 삼 절 성경이 뭐라고 증언합니까? 아브라함이 믿으니. 여기서 의롭다 하는 것은 어, 성경의 관점은 선하기보다는 하나님과 관계에서 의무를 다했다, 책임을 다했다, 이런 관점에서 보셔야 됩니다. 윤리보다는 언약 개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언약이 파기되고 우상을 숭배함으로 피조물을 섬기죠. 더 중요시하지요. 그래서 하나님 관계가, 관계가 깨진단 말이죠. 반역이죠. 우상 숭배는 반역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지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겁니다. 복음의 대속으로 하나님의 의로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면 끝까지 믿음으로 받는다는 말. 믿음의 대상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니까. 변할 수 없는 분이란 말. 자, 오늘 아침 성경이 무엇을 말하죠? 하나님을 믿으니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기독교는 언제나 믿음을 중요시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의 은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사절 이하 품삯과 선물로 비교하지 않습니까? 내가 일하고 수고해서 받으면 품삯이야. 내가 한끝없이 받았으니까 은혜고 선물이죠. 자, 오 절 일을 하지 않았는데 품삯을 받았어. 경건하지 않는데 의롭다고 여겼어. 하나, 그 하나님을 믿어요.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고 해주셨다. 또 하나 다윗이 나오지요. 마태복음 처음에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이 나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다 그렇게 나옵니다. 이제 다윗, 유명한 다윗이죠. 다윗에서 시편 삼십이 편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받는 복이 뭐냐. 그래서 다윗을 쭉 예를 듭니다. 다윗이 죄를 용서받고 허물 가려진 사람 복이 있다. 어떻게 용서받습니까? 주님께서 죄 없다고 인정해 주는 사람 복이 있다. 주님이 인정해 주는 겁니다. 의를 선언하지요. 의를 어떻게 합니까? 의를 넣어주시는 겁니다. 계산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치를 값을 그분이 다 치렀습니다. 해야 할 계산을 값을 다 치르신 겁니다. 내 구좌에 의를 넣어주신 겁니다. 주님이 주시는 겁니다. 다윗을 봅시다. 다윗이 범죄하고 얼마나 고통받고 잠 못 자고 괴로워했는가. 시편 오십일 편이 보여주지요.
여기 시편 삼십이 편도 보니까 그 다음 구절입니다. 주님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니 내가 진액이 다 빠져서 가문 여름에 메마름 같이 됐어요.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마음이 괴롭고 좋은 게 하나 없어요. 죄 짓고는 못 산단 말이 있잖아. 쫓겨다니고 피해다니고 숨어다니는 건 불안해서 못 사는 거. 자, 이 죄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자복하고 용서를 구해요. 하나님의 방법은 뭐지요? 인정해주고 죄 없다고 죄를 그분이 담당하신 거예요. 죄값을 계산하신 거예요. 대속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해를 가져온 겁니다. 언약이죠. 피뿌림의 언약. 자, 오늘 아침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믿음으로 의롭담을 얻는다. 삼 장 거기서죠. 사람의 의가 아니다. 하나님의 의를 얻는 거다. 다시 한번 삼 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지난 금요일 말씀, 아, 월요일 말씀 삼 장 이십 절에 율법을 지켜서 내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담 얻을 육체가 없어요. 사람 없어요. 자, 이십일 절 율법이 아닌 다른 의, 율법으로 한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어요. 하나님의 예언자들도 증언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의가 뭐지요? 이십, 이십이 절 예수를 믿는 믿음을 통해 의롭담 받는 겁니다. 이 의는 믿는 사람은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것이며 차별하지 않습니다. 죄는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영광을 잃어버린 겁니다. 영광을 참여하지 않는 겁니다. 영광을 떠난 겁니다. 세상에 속하고 우상에 속하고 그런 거죠. 자, 그런 사람이 예수께서 주시는 속죄, 속죄가 하나님의 은혜, 의롭담을 받습니다. 거저 주신 선물입니다.
예수 십자가죠. 피 흘림이시죠. 속죄죠. 자, 이 의롭다 얻는 것을 다시 말한 겁니다. 사 장에 가서. 사 장 일 절, 이 문제에 대해 아브라함의 발견한 것이 무엇입니까? 새로운 관점을 보셔야 합니다. 이 절, 아브라함이 행위 통해 의롭다함 얻었으면 자랑할 것이나 그게 아닙니다. 주인공은 아브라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믿는 겁니다. 믿음을 의로 여기셨습니다. 오늘 아침 기독교의 믿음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인공입니다. 하나님이 이 죄를 갚아주신 겁니다. 대속해 주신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질 때 법적인 용어라고 그랬죠. 의롭다고 옳다고 선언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신뢰하는 것을 그렇게 기뻐하세요. 은혜 주시기를 기뻐하세요. 그리고 구 절 이하에 본 할례가 나오죠. 아브라함은 할례 받기 전에 십오 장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할례는 십칠 장 가서 받거든요. 할례 전에 의롭다 얻었다. 율법을 받기 전이죠. 율법은 모세 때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믿음을, 믿으면 의롭담을 얻는다. 이것은 근본 할례 이전에 율법 이전에 근본된 사건이다. 기독교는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죄의 사함을 믿어야 되고 의롭담을 믿어야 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우리의 죄를 담당하셔서 우리가 이제 의롭게 살도록 만들어 주신 거죠. 이걸 제가 어젯밤에 로이드 존스라는 유명한 분이 주석을 써놨더라고. 내가 그걸 좀 찾아봤어요. 이렇게 써졌더라고. 하나님의 구원은 구원, 의롭게 하는 방법은 한 가지다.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담을 얻는 거다. 하나님의 방법은 변하지 않아. 아브라함 때도 다윗 때도 예수님 때도.
그럼 믿음으로 의롭다는 것은 뭐냐? 의의 옷을 선물로 주시는 거다. 은혜로 주시는 거다. 여겼다는 말은 전가한다, 계산했다, 내 구좌에 입금시켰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내 죄와 저주는 예수님이 담당해 주시고 내 죄의 옷을 그가 가져가시고 그분의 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셨다. 십자가의 대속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고 의롭게 되는 것은 내 행위가 아닙니다. 아니, 그걸 중단해야 됩니다. 시도조차 하지 말아야 돼요. 내가 하는 게 아니야. 내가 할 수 없는 겁니다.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만 신뢰하십시오. 내가 할 수 있다는 생각도 버려야 되고 시도도 하지 않아야 돼. 이건 전적인 은혜의 선물입니다. 내가 더 기도해야지. 내가 더 봉사해야지. 성경 많이 읽어야지. 내가 더 회개해야지. 그렇게도 하지 마십시오. 기대도 하지 마십시오. 선해진다고 기대도 하지 마십시오. 내가 무슨 고행을 하고 수도하고 그 아닙니다. 내 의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의, 오직 주님의 은혜, 오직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 그분이 의의 옷을 입혀주시는 겁니다. 시간을 나한테 더 주십시오. 내가 더 노력하겠다. 그런 생각하지 마라. 내가 주인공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주인이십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놀라운 일을 했어요. 그분이 다 이루었다고 말했어요. 우리의 죄값을, 저주의 값을 다 지불하신 겁니다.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님의 은혜로 의롭다 먹고 하나님과 좋은 관계가 되고 회복이 되고 화해가 된 겁니다. 빈손 들고 나가서 십자가를 붙드십시오. 그리고 오직 예수님의 은혜, 오직 감사, 오직 찬양, 주님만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이 믿음은 갈수록 믿음이 깊어져요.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가야 돼요. 그리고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그런 믿음을 더 깊이 주실 겁니다. 그것도 은혜입니다. 꿈에도 내 자랑, 내가 했다, 내가 아닙니다.
세상과 나는 간 곳이 없어지고 오직 구속의 주님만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주의 은혜에 매어 살아야 됩니다. 감사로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다 이루어 놓으셨어요. 안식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로마서 하나님 말씀. 하나님께 오는 한 의가 나타나서 사람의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으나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시는 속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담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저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붙들리게 하시고 은혜 안에 살게 하시고 은혜 사로잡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을, 의를 힘입고 구원의 선물을 힘입고 오직 예수, 오직 감사, 주님 의지하고 주님 붙들고 주님 앞세우고 주님께 감사하고 예수 예수로 살게 하옵소서. 성령님 믿음을 더하시고 하나님과 의롭다 얻은 자 화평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평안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마음에 큰 평안함을 허락해 주실 기도합니다. 모든 죄짐이 내려지고 예수님 주시는 놀라우신 사랑, 구속의 사랑, 놀라운 은혜 우리 영혼에 가득 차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그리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쁨을 가지고 지극히 화평한 노래가 있고 그리고 예수님을 높이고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 증거하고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감동, 감화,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사랑합니다.
하나님께로는 의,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엄청난 은혜를 받고 감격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할 때 성령이 더 감동해 주시, 더 은혜 충만하게 하시, 모든 것이 은혜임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만이 보이게 주옵소서. 세상도 없고 나도 없고 오직 구속의 주님만 보이게 하옵소서. 예수님, 아침에 예물과 정성과 기도들을 축복해 주시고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 구원의 사람, 하나님과 의롭담을 얻는 자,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아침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